앤셀 애덤스의 사진세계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호 월간사진은 앤셀 애덤스 영면이라는 제목과 함께 특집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때 저는 막 사진에 취미를 붙인 풋내기 사진가였습니다. 그렇지만 알 것은 다 알았습니다. 앤셀 애덤스가 세계적인 풍경사진가라는 것, 세계적인 흑백사진의 대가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 팔십 년대는 거의 모두가 풍경사진을 찍었습니다. 또 아마추어라도 암실에서 흑백 작업을 할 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작가 탐구의 일 순위가 누구보다도 앤셀 애덤스였죠. 특히 팔십 년대는 앤셀 애덤스가 전파한 흑백사진의 노하우, 존 시스템이 아마추어 사진가들에게까지 퍼질 때였습니다. 많은 사진가들이 더 나은 흑백사진을 갈망했던 터라 사진에 입문하면 자연스럽게 앤셀 애덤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제가 앤셀 애덤스를 깊게 공부한 때는 천구백팔십육 년 대학원 사진학과에 진학했을 때이고, 그러면서 이제 앤셀 애덤스의 맞은편에 있는 또 한 사람의 흑백사진의 대가 에드워드 웨스턴을 공부했죠. 종종 이런 농담을 했습니다. 애덤스는 남진, 웨스턴은 나오나라고요. 또 이런 말들도 돌아다녔습니다. 돈이 많으면 뉴욕 쪽으로 유학을 가고, 장비가 빵빵하면 샌프란시스코 쪽으로 유학을 가고, 이저저도 아니라면 시카고 쪽으로 유학을 가라고요. 일리 있는 말이었습니다. 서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구십 년대까지도 캘리포니아 쪽에서 유학을 하려면 촬영 장비가 입학의 기본 조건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요구했는데, 첫째가 대형 카메라, 둘째가 에스유브이 차량, 셋째가 암실입니다. 이런 입학 조건, 이런 요구 조건을 만들어낸 사람이 바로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사진의 주인공 앤셀 애덤스였죠. 천구백사십오 년 캘리포니아 예술대학의 사진학과를 만들 때 앤셀 애덤스가 학생들에게 요구한 서부사진의 필수적인 것이라 합니다. 거대한 풍경 앞에서 삼십오 밀리미터 소형 카메라가 웬 말이며, 장대한 사막 앞에서 승용차가 웬 말이며, 성스러운 대자연 앞에서 컬러가 웬 말이냐인 거죠. 그래서 서부에서 유학한 사진가들이 대형 카메라에 익숙하고 대부분 에스유브이 차량을 좋아하고 흑백 사진에도 뛰어납니다. 대표적인 사진대학이 산타바바라에 있는 브룩스 사진대학이죠. 이 모든 것들이 서부 사진의 거목 앤셀 애덤스로부터 온 것입니다. 앤셀 애덤스는 천구백이 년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육 년 샌프란시스코 대지진 때 코뼈가 부러져 코가 휘었고 평생 호흡에 곤란을 받았습니다. 사진에는 일찍 눈을 떴습니다. 열세 살 때 코닥 브라우니 카메라를 선물 받았고 이듬해 아빠를 졸라서 처음으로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가죠. 샌프란시스코는 사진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일 년 내내 날씨도 좋고 태평양도 있고 시에라 산맥도 있고 데스밸리라는 사막도 있습니다. 풍경사진의 최적지가 샌프란시스코이기에 미국 사진사의 위대한 풍경사진가들은 대부분 이쪽 출신이죠. 앤셀 애덤스가 사진에 관심을 가지면서 스무 살 때부터 서부 산악지역 등반에 취미를 갖습니다. 열일곱 살 때 시에라 클럽에 가입하고 유장한 서부 풍경에 매료되죠. 지금 보시는 사진들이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이십 대 때 찍은 것들입니다. 많은 사진이론가들은 앤셀 애덤스를 만든 세 가지 요소를 지목합니다. 첫째는 천혜 요세미티 공원과 예술가 해리 베스트입니다. 둘째는 음악과 피아노 연주입니다. 셋째는 에프 육십사 동료들, 훗날 사진의 친구들로 불리는 사진가들입니다. 훌륭한 대상이 있고 감성이 있고 친구들이 있어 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서부는 친구가 필요한 장대하고 고독하고 위험한 곳이죠. 해리 베스트는 요세미티의 스튜디오가 있었던 예술가였습니다.
요세미티를 자주 가면서 도움을 받은 애덤스의 멘토였죠. 애덤스는 해리 베스트의 여동생 버지니아 베스트와 결혼하고 해리 베스트가 죽자 작업실을 자신의 앤셀 애덤스 갤러리로 만듭니다. 요세미티 안에 있는 유명한 앤셀 애덤스 갤러리가 바로 그곳입니다. 또 하나, 애덤스에게 피아노는 사진과 맞먹는 도구였습니다. 아주 어린 시절부터 독학으로 피아노를 연주했다고 하는데 차타가 공인하는 준 프로급 연주 실력을 가졌다고 합니다. 애덤스의 흑백 사진의 연주는 피아노 연주에서 나온 것입니다. 앤셀 애덤스의 말을 직접 들어보시지요. 피아노는 여든여덟 개의 키를 가지고 있는데 검은 건반과 흰 건반은 여든여덟 개의 키를 움직이고 연결하는 감정과 조화의 팔레트이다. 나는 흑백 사진의 흑과 백이 피아노의 검은 건반과 흰 건반처럼 여든여덟 개의 키 사이에서 감정의 진폭과 영혼을 움직인다고 본다. 필름은 악보고 프린트는 연주라고 하는 것은 불변이다. 앤셀 애덤스에게 친구들도 큰 자산이었습니다. 광대한 대자연에서 사진을 찍으면 위기는 도처에 있습니다. 서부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모든 곳이 위험지역입니다. 이때 위기에 봉착하면 누구에게 에스오에스를 쳐야 할까요? 함께 서부에서 풍경사진을 찍는 동료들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위기의 전문가이고 구조자이고 치료자입니다. 앤셀 애덤스에게는 피보다 진한 동료들이 있었습니다. 에드워드 웨스턴, 존 폴 에드워드, 헨리 스위프트, 마이너 화이트, 이모젠 커닝햄, 도로시아 랭 등이 있었죠. 이들이 천구백삼십이 년 에프 육십사 그룹을 결성할 때 주체들이었고, 이들이 천구백사십오 년 대학사진교육을 도와줄 선생들이었고, 이들이 천구백오십이 년 어퍼추어 창간에 힘을 보탤 친구들이었죠. 미국 사진사에서 앤셀 애덤스는 풍경사진가를 넘어섭니다. 그가 주도하고 일군 사진사적 업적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언급했던 에프 육십사 그룹 창립, 캘리포니아 예술대학 사진학과 설립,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 사진 전문지 어퍼추어 창간 말고도 천구백사십 년 모마 사진부 창설, 천구백칠십오 년 애리조나대 씨씨피 창설, 사진을 넘어선 애덤스의 위대한 업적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사진사가들은 앤셀 애덤스의 사진 세계를 이렇게 분류합니다. 오로지 풍경, 그리고 이따금 인물, 풍경과 인물사진밖에 없는 작가다. 이 말은 다분히 에드워드 웨스턴을 대척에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풍경, 인물, 누드, 정물 네 가지를 찍은 웨스턴에 비할 때 애덤스는 평생 풍경만 그리고 이따금 인물만 집중해서 찍었다는 뜻이죠. 애덤스의 카메라는 십일 인치 곱하기 십사 인치 대형 카메라였습니다. 또 이따금 사 인치 곱하기 오 인치 카메라를 사용하기도 했죠. 물론 그에 따른 렌즈들은 참으로 다양했습니다. 이 밖에 촬영 때 운반하는 부속 장비들도 엄청났는데 넓고 튼튼한 차량은 필수였습니다. 어떤 지형이든지 tripod를 학처럼 펼쳤다는 애덤스였습니다. 이제 보실 사진들은 앤셀 애덤스의 클래식 이미지입니다. 전문가들이 애덤스의 명품만 추렸던 최고의 사진들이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천구백삼십팔 년 산딸나무입니다. 앤셀 애덤스의 가장 유명한 작품 천구백사십일 년 월출입니다. 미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천구백사십사 년 요세미티입니다.
애덤스 사진 중에서 가장 고요하다는 천구백사십칠 년 알래스카입니다. 가장 심오하다는 천구백오십육 년 하와이입니다. 달력사진으로 가장 많이 등장했던 천구백오십팔 년 아스펜입니다. 사진지 표지로 가장 많이 등장한 천구백육십 년 달과 하프돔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앤셀 애덤스가 영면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슬퍼했습니다. 사진부 창설에 도움을 받은 뉴욕 현대미술관은 이렇게 추모했죠. 가장 미국적인 사진가, 미국인이 가장 사랑한 사진가. 사진이 있는 한 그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사랑받을 것이다 라고요. 그의 유골은 사랑했던 요세미티에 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앤셀 애덤스의 사진세계였습니다.